몇 년 전 아들 에버렛과 비행기를 탔던 일화를 꺼냈다. 당시 다섯 살이던 아들은 비행기가 신기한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주변을 살폈다. 아이는 흑인 승객을 보더니 이렇게 말했다. 저기 저 사람은 아빠와 닮았어요. 그 사람은 솔직히 전혀 남편과 닮지 않은 인상이었다. 아들이 말한 사람이 다른 사람일까 싶어 주변을 살폈다. 하지만 비행기에 탄 흑인 남성은 한 명뿐이었다. 영락없이 아이러니에 갇힌 꼴이었다. 인종 연구가가 흑인 아들에게 모든 흑인이 다 똑같이 생긴 것은 아니라고 설명해야 하다니. 그러다 아이들이 어른과는 다르게 세상을 본다는 점이 순간 떠올랐다. 어쩌면 에버렛은 내가 놓친 부분을 보고 있는 것인지 몰랐다. 다시 한번 그 남성을 살펴보았다. 우선 키를 확인했다. 전혀 달랐다. 그 승객은 남편보다 십 센티미터 이상 작았다. 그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남편과 닮았다고 할 만한 특징이 없었다. 피부색도 전혀 비슷하지 않았다. 머리카락을 보았다. 여러 가닥으로 머리카락을 꼰 드레드록 스타일의 머리가 등까지 내려왔다. 에버렛의 아버지는 대머리였다. 생각을 정리한 다음 수업에서 딴짓하는 학생에게 주의를 시킬 때처럼 마음을 단단히 먹고 아들을 향해 몸을 돌렸다. 말을 꺼내기도 전에 아들이 나를 보며 말했다. 저 사람이 비행기를 털지 않으면 좋겠어요. 어쩌면 내가 잘못 들었을 수도 있다. 뭐라고 했니? 내가 착각한 것이기를 바라면서 아들에게 물었다. 아들이 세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순진하고 다정하게 다시 말했다. 저 사람이 비행기를 털지 않으면 좋겠다고요. 순간 화가 치밀었다. 왜 그렇게 말하는 거니? 최대한 침착하게 물었다. 아빠가 비행기를 털 사람이 아니라는 걸 너는 알잖아. 맞아요. 아들이 말했다. 전 알아요. 그래, 그런데 왜 그런 말을 했어? 내 목소리가 한 옥타브 내려가 차갑게 변했다. 에버렛이 아주 슬픈 얼굴로 날 올려다보며 진지하게 말했다. 왜 그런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왜 그런 생각이 떠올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저 이야기를 꺼냈을 뿐인데도 그 순간에 받은 상처가 다시 되살아나는 것 같았다. 길게 한숨을 쉬고 강당에 모인 사람들을 쳐다보니 그들의 달라진 표정이 눈에 들어왔다. 나를 보는 눈초리도 한결 누그러졌다.
더 이상 그들은 제복을 입은 경찰이 아니었고 나도 대학에 자리 잡은 연구가가 아니었다. 우리는 같은 부모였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생각과 행동을 완벽하게 조종하는 이 두렵고 당혹스러운 세상에서 자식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해 안타까운 부모였다. 무거운 심정으로 결론으로 향했다. 우리는 다섯 살 난 아이조차 그 다음에 벌어질 일을 자연스레 예상하게 만드는 심각한 인종 계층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전혀 악의가 없다고 해도 흑인과 범죄라는 연관성이 제 아들과 모든 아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의 책은 스노우폭스북스 출판, 제니퍼 에버하트 지음, 공민희 옮김의 편견입니다. 인종 편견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 스탠퍼드 대학 제니퍼 에버하트 교수 역작, 무의식 속 혐오, 불평등에 관한 사회심리 보고서라는 부제가 붙은 편견 중에서 오늘은 작가의 글을 시작하며와 십 장 마지노선 일부 챕터를 낭독합니다. 강연을 마친 뒤 질문이 있거나 경험담을 공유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앞으로 와달라고 했다. 아무도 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한 경찰이 비어가는 강당에 남아있었다. 그가 무대로 다가오기에 그를 맞이하러 내려갔다. 당신 아들의 비행기 이야기를 들으니 제가 길에서 경험한 일이 떠올랐어요. 한동안 그 이야기를 잊고 있었죠. 경찰이 내게 말했다. 밖에서 위장 근무 중이었어요. 경찰이 말을 이었다. 멀리서 수상한 남자 한 명을 봤어요. 저와 비슷했어요. 흑인에다 신장과 체구까지. 그렇지만 그 남자는 지저분한 턱수염과 헝클어진 머리에 닳아빠진 옷을 입고 있어서 범죄자처럼 보였어요. 남자가 제 쪽으로 다가왔고 점점 가까이 올 때 전 그가 총을 가졌을 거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 사람은 어딘가 좀 이상해. 이렇게 생각했죠. 그는 정상이 아니야. 그가 언덕에서 통유리로 된 근사한 사무실 건물 정문 쪽으로 내려왔어요. 남자가 다가올 때 전 그가 무장한 위험한 인물이라는 느낌을 지워버릴 수가 없었어요. 건물로 이동하다 잠시 그를 놓쳤는데 정신이 아찔하더군요. 갑자기 다시 남자를 보았고 이번에는 그가 건물 안에 있었어요. 통유리를 통해 그 남자가 분명하게 보였죠. 그는 건물 안에서 저와 같은 속도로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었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죠. 제가 빨리 걷자 그 남자도 빨리 걷기 시작했어요. 걷기를 멈추고 그를 향해 몸을 돌렸지요.
그 역시 멈췄고 우리는 서로 마주보았어요. 경찰이 내게 말했다. 그와 시선이 마주쳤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전 자신을 보고 있었어요. 두려워하던 사람이 바로 저였어요. 반사되는 유리벽을 통해 제 모습을 본 거였어요. 그 시간 내내 전 제 자신을 쫓은 거예요. 스스로를 의심하면서요. 경험담은 이어졌다. 모든 강의마다 누군가 내게 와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경찰과 지역사회의 관계를 이해할 수 있을 이야기뿐만 아니라 인간의 곤경에 관한 이야기까지 말이다. 이 책은 암묵적 편견을 다루고 있다. 암묵적 편견이 무엇이고 어디에서 왔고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며 어떻게 다룰 것인지를 설명하고자 한다. 암묵적 편견은 인종차별주의자라는 말 대신 쓰이는 용어가 아니다. 암묵적 편견의 영향을 받아 인종차별주의자가 될 필요도 없다. 암묵적 편견은 인간의 두뇌 체계와 사회 격차가 만들어낸 일종의 왜곡된 렌즈이다. 편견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모두 인종에 대해 특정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 생각들이 원동력이 되어 우리의 인식, 집중, 기억, 행동을 왜곡시킨다. 일상에서 얻는 고정관념이 인종에 대한 개개인의 생각을 형성한다. 그런 식으로 미국 사회에 자리 잡은 가장 강력한 인종관념은 흑인을 범죄와 결부시키는 것이다. 고정관념의 결합이 아주 강력해서 우리는 흑인의 얼굴을 보기만 해도 무의식 중에 그냥 떠올리기만 해도 권총이 함께 떠오르거나 혹은 있지도 않은 권총이 있을 거라고 상상한다. 폭력 범죄를 생각하면 우리는 백인의 얼굴이 아닌 흑인의 얼굴을 떠올린다. 흑인을 범죄자로 보지 않는다고 해도 배심원들은 적어도 피해자가 백인일 경우에는 흑인이 아닌 사람보다 전형적인 흑인 얼굴을 가진 흉악범에게 사형을 내리는 경우가 더 많다. 편견은 유치원생을 처벌하는 일에서 기업 리더십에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인종차별을 유도한다. 차별은 편견을 강화하는 수단이다. 흑인 폭력 범죄 중 청년이 저지른 범죄가 대다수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흑인 전체를 폭력범으로 인식하는 편견이 한 가지 예다. 교실에서 수업을 듣거나 커피숍에 앉아 있거나 포춘 선정 오백 대 기업 없이 흑인을 보는 관점에 편견이 작용한다. 고정관념이 흑인에게 덧입혀지는 것이다.
이 책은 우리가 평생 수행하는 모든 종류의 의사결정, 즉 구매하는 일, 고용하는 사람, 이웃을 대하는 방식 등의 인종 편견이 어떤 방식으로 어디까지 개입하는지 보여준다. 편견은 인생의 한 부분에 국한되지 않는다. 한 직업, 한 인종, 혹은 한 나라에 국한되는 것도 아니며 특정 고정관념과 결합하는 것도 아니다. 이 책은 흑인과 범죄의 상관관계에 관한 연구를 토대로 했으나 흑인과 범죄의 연관성만이 편견이 야기한 문제가 아니고 흑인들이 그 영향을 받는 유일한 인종 집단도 아니다. 사법제도에서 암묵적 편견의 역할을 면밀히 살펴보면 우리가 속한 사회 집단 혹은 우리가 편견을 가질지 모르는 집단과 상관없이 우리가 누구이고 어디에 있으며 어떤 사람인지 폭넓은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사람은 피부색, 나이, 체중, 인종, 억양, 장애 유무, 신장, 성별 등 개별적 특징을 토대로 편견을 가질 수 있다. 나는 인종, 특히 흑인과 백인을 주로 거론하는데 편견을 다루는 연구자들이 두 집단을 가장 많이 연구하기 때문이다. 흑인과 백인 사이의 인종역학은 극적이고 결과적이며 오래 지속되고 있다. 미국에서 수세기가 넘게 이어져 온 이 같은 긴장감이 다른 사회 집단을 바라보는 풍조를 낳았다. 암묵적 편견에 맞서려면 거울을 보아야 한다. 암묵적인 인종 편견이 끼친 영향을 이해하고 싶다면 자신의 눈을 직시하고 이미 생긴 고정관념과 무의식적 결합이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직접 대면해야 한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두려움과 편견이라는 왜곡된 렌즈를 통해 본다는 점을 인식하면 서로를 제대로 보려는 목표에 한 걸음 다가설 수 있다. 그리고 왜곡으로 인한 사회적 손괴를 한층 분명하게 파악할 수 있다. 진화의 과정이 혹은 현재의 문화가 우리를 편견에 사로잡히게 만든 것이 아니다. 변화하기 위해 필요한 개방적인 마음가짐은 생각보다 쉽게 얻을 수 있다. 정확한 접근법과 새로운 사고방식을 배우는 것에서 시작하면 스스로를 바꾸고 우리가 사는 장소, 일터, 학교를 바꿀 수 있다. 이 책은 내가 걸어온 길을 대변한다. 예상치 못한 발견, 전해 들은 이야기, 마주한 어려움, 나를 있게 해준 크고 작은 성취들을 고스란히 이 책에 담았다. 독자 여러분이 이 여정에 나와 함께하기 바란다.
십 장 마지노선. 편견은 여성들에게도 적용된다. 여성이 경력을 이제 막 시작하거나 경력의 정점에 있거나 저임금 직업을 찾거나 고임금 일자리를 찾거나 관계가 없다. 연구에 따르면 같은 경력을 가진 여성 후보보다 남성이 회신을 더 많이 받아서 흑인과 아시아인 학생들의 민족성을 줄이고 덜 위협적으로 보이기 위해 하던 것처럼 일부 여성은 이력서에 중성적인 이름을 쓰고 있다. 여성의 경우 너무 똑똑한 것도 단점으로 작용했다. 사회학자인 나타샤 코틀린의 연구에 따르면 학점이 높은 남성의 이력서가 같은 학점의 여성보다 회신을 받을 확률이 거의 두 배 높았다. 수학 전공이면 남성과 여성의 차이는 삼 대 일 정도였다. 퀘틀린은 관리자급을 고용하는 설문을 시행해 성별 고정관념이 있다는 것을 밝혀냈다. 고용주는 남성 지원자의 유능함과 헌신에 높은 점수를 주었지만 여성의 경우 호감이 가는 사람에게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퀘틀린이 설명했다. 이런 기준은 사회성이 좋고 활발하다는 말을 듣는 중간 능력을 갖춘 여성에게는 도움을 주지만 높은 성취를 이룩한 여성에게는 성격에 의구심을 품게 만들어 상처를 줍니다. 일터에서 남성은 더 높은 실적을 거둘 것이라는 기대를 받는다. 여성은 모두와 잘 지내야 한다는 기대를 받는다. 이런 기대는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야와 특정한 인식을 형성한다. 많은 연구에서 노동시장이 여성을 직업적인 유능함과 상관없는 부분을 평가 요인으로 둔다고 밝혔다. 체중, 외모, 헤어스타일, 옷 입는 취향, 성격 등이 평가의 요인이다. 남성의 자신감은 여성에게는 오만함이 된다. 강인한 의지가 있는 남성은 리더로 불리지만 거침없이 말하는 여성은 까다로운 사람이 된다. 편견은 누가 빛나고 누가 돋보이고 누가 훼방꾼이고 누가 훼방꾼 후보인지를 결정한다. 성별이 인식되는 방식을 가장 흥미롭게 보여주는 표본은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심포니 오케스트라 단원을 뽑는 오디션을 연구한 전문성 평가에서 드러난다. 경제학자인 클라우디아 골딘과 세실리아 라오스가 이천 년에 오케스트라의 단원 채용 과정에서의 성차별을 조사했다. 역사적으로 여성 클래식 연주자는 재능을 가소평가받고 주인공이 되지 못했다. 그들은 남성보다 기교가 떨어지고 신경질적이며 그래서 특별한 주의나 치료가 필요하고 남성보다 음을 잘 내지 못한다고 인식되었다.
연구진은 널리 알려진 인식이 남성 음악가가 심사한 여성의 오디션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편견을 완화하면 채용 과정이 어떻게 달라질지 궁금했다. 그들은 역사에 뚜렷하게 남아있는 기록들을 연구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세간에서 여성 클래식 연주자 부족 사태를 비난했고 많은 오케스트라에서 소위 블라인드 오디션을 실시해 지원자들은 불투명한 커튼 뒤에서 연주했다. 골딘과 라우스는 미국의 주요 오케스트라의 오디션 기록을 입수했고 일만 사천 건 이상의 오디션에서 칠천 명의 지원자의 자료를 조사해 이런 중재가 실제로 효과가 있었는지 알아보았다. 심포니홀의 천장에서 내려온 장막은 두툼한 다공천으로 만든 것이었다. 추가로 나무바닥에 카펫을 깔아 발소리를 줄여 참가자의 성별이 드러나지 않도록 했다. 연구진은 블라인드 오디션이 여성이 예선을 통과할 비중을 오십 퍼센트 높여주었다는 점을 발견했다. 최종 심사에 오른 여성들의 경우 블라인드로 결승을 치른 쪽이 공개적으로 연주한 쪽보다 합격률이 삼십삼 퍼센트 더 높았다. 실제로 한 번 이상 오디션을 본 여성들은 장막으로 성별을 가렸을 때 항상 결과가 더 잘 나왔다. 궁극적으로 블라인드 오디션이 여성의 오케스트라 참여 확률을 이십오 퍼센트 높였다. 그러나 그 과정은 편견의 영향력이 그 이상을 드러냈다. 콘서트 홀을 넘어 도발적인 질문을 제기하고 고정관념, 성과, 기본 감각기능 사이의 상호작용에 대해 생각해보게 했다. 눈으로 보는 것이 듣는 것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말이다. 여성의 성취에 만연한 고정관념은 심사자가 연주자의 성별이 여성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때 심사자에게 협주곡이 다른 소리로 들리게 할까? 어떤 점에서 관중은 여성 음악가의 솔로 무대가 예리함과 기교가 떨어지고 울림이 적으며 감동이 반감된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그리고 여성 연주자가 모든 음에 최선을 다한 것을 스스로 잘 아는 상태에서 어떻게 더 나은 연주를 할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 마음이 방출하는 잠재의식적 메시지와 뇌가 주관적인 경험을 기록할 때 생기는 복잡한 연관성과 편견에 관한 연구를 실행할 때 드는 일종의 의문이다. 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재능이나 특성을 인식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것일까?
예를 들어 기업 리더십 역할에 있어서 백인과 리더십 사이의 정신적 연결이 실제로 기업 요직의 소수 인종이 드문 요인이 된다. 그러나 사회 심리학자인 로버트 리빙스턴과 니컬러스 피어스가 연구한 연구에 따르면 같은 상황에서 기업의 사다리를 오르는 경우 백인 남성에게 불리할 수 있는 물리적 요건이 흑인 남성이 기업의 계층 구조 꼭대기에 오르는데 더욱 도움을 준다고 한다. 동안을 가진 성인 남성이 순진하고 순종적이거나 약하다고 인식되는 경향은 리더로서의 가능성에 준하는 특성이 아니다. 그러나 동안은 업무적으로 흑인에게는 골칫거리가 아닌 자산일 수도 있다. 포춘 선정 오백 대 기업의 흑인 남성 씨이오들은 백인 씨이오보다 한층 둥근 얼굴에 크고 넓은 눈, 작은 코와 어린 얼굴을 완성하는 턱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동안이 아닌 흑인 씨이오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고 더 좋은 평판을 받는다. 뇌영상법 연구는 우리의 신경세포가 아기 얼굴을 보거나 동안인 남성을 볼 때와 같은 패턴으로 움직인다고 알려준다. 본능적으로 이런 얼굴을 믿을만하고 온순하며 따뜻하다고 여긴다. 이런 인식이 흑인 남성은 공격적이거나 위협적이라는 꼬리표를 중화하는 무장해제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렇게 인종 편견을 이끌어내는 인식을 지우는 것이다.